눈화장을 하는 제일 목표는 눈을 두 배로 커 보이게 하기 위해서 눈화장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눈화장을 할 부분은 눌렀을 때 동공만 있는데, 뼈 없이 동공만 있는 데가 눈화장이 아이섀도우 존이 들어가는 존이고요. 이 라인은 콧대 올리는 노즈 섀도우가 들어가는 존이에요. 여기 눈화장은 아이섀도우, 아이라인, 마스카라 이렇게 세 가지가 눈화장이에요. 모든 섀도우는 이런 식으로 다 어, 정돈이 되어 있어요. 하이라이트, 베이스색, 그 다음에 중간색, 포인트색. 왕눈이들은 아이섀도우를 사실 때 주력으로 사야 되는 컬러는 베이스라든지 아니면 중간 예쁘고 고운 색깔을 주력으로 선택하시면 되고요. 속쌍꺼풀이거나 눈이 작거나 아니면 눈이 좀 부어 보이시는 분들은 항상 포인트색에 집중을 해주시고 하이라이트 베이스색, 중간색, 포인트색을 다 써야 된다는 걸 잊지 말아 주시고요. 제일 먼저 브러쉬를 선택하시면 제일 좋은데 중간색 섀도우를 쓰실 땐 요 정도 브러쉬를 쓰시면 되는데, 브러쉬에 섀도우를 묻히신 다음에 막바로 가게 되면 여기 잔해가 떨어져서 여기 지저분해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손등이나 티슈에 한번 눌러서 가루 날림을 좀 없애주시는 게 중요해요. 브러쉬를 하실 때에는 항상 수평을 유지해서 맨 밑에 속눈썹 난데 밑에서부터 올라가 주셔야 돼요. 그런 다음에 브러쉬 두께만큼 요렇게 요렇게 윈도우 브러쉬처럼 요렇게 착 차츰 이렇게 올라가 주세요. 여기서 올라갈 때 끝을 모르고 이 눈썹 여기 뼈까지 그냥 하염없이 올라가서 정상을 찍고 내려오시는 분이 계시는데, 그러면 되게 답답해 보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중간색 섀도우를 어느 정도까지 올려야 되는지 모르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눈을 떠보시면 요 정도까지. 그 다음에 브러쉬를 뒤집어서 반대 방향에 묻어있는 섀도우를 가지고 다시 밑에서부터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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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라데이션 시켜주시면 돼요. 티가 안 나게 부어 보이지 않게 동양인들은 해야 되는데, 펄이 없는 제품이 동양인들한테 안 부어 보이게 하는 섀도우예요. 펄이 많으면 많을수록 눈이 작거나 부어 보이시는 분들은 되게 불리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일단 베이스 작업은 펄이 없는 걸로 음영을 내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
즉 점점 점점 흐려지게끔 해주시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언더 섀도우도 마찬가지로 유행에 되게 민감하고 내가 어느 상황에 어떤 메이크업을 하느냐에 따라서 언더 섀도우에 들어와야 되는 컬러나 색상이 다 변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오늘같이 그냥 기본 메이크업을 하실 때에는 같은 색으로 밑에 언더 섀도우를 살짝 뒤에서 앞으로 해주세요. 이렇게. 언더 섀도우를 많이 하면 할수록 뭐 러블리해 보이는 그런 쪽은 아니라는 거. 그 다음에 포인트 색을 쓸 건데 다크 브라운 이렇게 펄이 없는 거가 눈매를 교정하기에 가장 편한 색이에요. 요런 눈을 가지신 분과 왕눈이과와 포인트 색깔 존이 완전히 다른데요. 왕눈이들은 포인트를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그리고 쓰고 싶으면 아이라인 밑으로 항상 쌍꺼풀 언더로 살짝만 넣어주시면 되고요. 지금 모델분 정도 되는 그 쌍꺼풀 가지신 분은 포인트 색을 여기 쌍꺼풀 라인 언더 위에 일, 이 밀리미터까지 색감이 나오게끔 그라데이션 시켜주시면 되는데요. 브러쉬는 이렇게 원, 원통 브러쉬, 항상 원, 원통 브러쉬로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 펼쳐지기가 제일 쉬우니까 그 다크 브라운 섀도우로 포인트를 넣을 건데, 항상 손등이나 티슈에 브러쉬를 요만큼만 진한 색을 묻히신 다음에 속눈썹 난데 사이사이를 이렇게 포인트 색을 올려주시면 돼요. 라인 그리듯이 이렇게 위로 위로 그라데이션 시켜주시는데, 우리 이렇게 속쌍꺼풀이시거나 쌍꺼풀 홀더가 얇으신 분들은 떴을 때 이 밀리미터 정도 올라오게끔 그라데이션 시켜주시면 돼요. 떠보실래요? 살짝? 네, 요 정도만 요렇게 경계가 생겼다 라고 생각하시면 항상 이렇게 브러쉬로 빗질을 해서 이렇게 마무리를 좀 시켜주시면 좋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런 원통 브러쉬는 실력이 없으면 빛을 발한다는 게, 여기 이렇게 날렵하게 잘 안 된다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라데이션 해주시면 그게 알아서 저절로 펴지니까. 그 다음에 under shadow, under zone이 있는데 위로 보시면 요 언더 존은 이렇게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당겨서 이렇게 발라주시면 돼요. 사선 브러쉬로 요 뒤에 위로 보시면 요 뒤에 요 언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을 이렇게 살짝 넣어주시면 어, 되게 편하게 잘 되시는데, 중요한 건 위하고 아래를 붙이시는 분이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동양인들은 대문이 닫아져서 얼굴이 눈이 더 작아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위아래는 붙이지 마시고 띄워주시라는 거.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 하이라이트 부분이죠. 어, 요렇게, 요렇게.
여기서 하이라이트를 쓰실 때에는 아이보리색이라는 거, 상아색이라고도 많이 하시는데 펄감 별로 없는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감아서 검은 눈동자 있는데 먼저 터치해 주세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터치하신 다음에 콩콩콩콩콩콩 이렇게 옆으로 옆으로 펼쳐주세요. 이렇게. 그러면 떴을 때 거기가 좀 환해 보여서 눈매 자체가 좀 깔끔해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작업을 해주시면 아이섀도우는 일반적으로 어, 색깔 몇 개 안 쓰고 제가 하는 방법을 알려드린 거고요. 컬러 몇 개 안 쓰고 두 배로 키우는 작업만 지금 하고 있어요.